천구백팔십팔 년 십일월 이십오일 열일곱 살의 후루타 준코는 하굣길을 걷고 있었습니다. 그날 그녀의 삶은 끔찍한 방향으로 치닫게 됩니다. 그녀는 미야노 히로시, 오구라 조, 미나토 신지, 와타나베 야스시 이 네 명의 십 대 소년에게 납치당했습니다. 소년들은 그녀를 미나토의 집으로 끌고 가 감금했습니다. 준코는 부모님께 전화를 걸어 가출했다고 말하도록 강요당했습니다. 소년들은 그녀를 위협하며 도움을 요청할 수 없도록 했습니다. 납치된 순간부터 상상도 할 수 없는 공포가 시작되었습니다. 소년들은 그녀를 성폭행하기 시작했고, 이는 사십사 일간의 끊임없는 고문의 시작이었습니다. 가족과 친구들은 그녀가 어디 있는지 알 수 없었습니다. 날이 갈수록 집으로 돌아갈 수 있다는 희망은 사라져 갔습니다. 사십사 일 동안 준코 후루타는 상상할 수 있는 가장 끔찍한 고문을 당했습니다. 납치범들은 조금의 자비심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쇠막대기와 골프채로 그녀를 때려 온몸에 피멍이 들고 뼈가 부러졌습니다. 담뱃불과 뜨거운 왁스로 그녀의 피부를 지져 극심한 고통을 가했습니다. 바퀴벌레를 먹이고 자신의 소변을 마시도록 강요했습니다. 그녀의 몸에 폭죽을 삽입하여 심각한 부상을 입혔습니다. 준코의 도움을 요청하는 외침은 아무 소용이 없었습니다. 소년들은 친구들을 불러 함께 학대에 가담했습니다. 준코는 가장 잔인한 방법으로 굴욕감을 느끼고 인간 이하의 취급을 받았습니다. 그녀의 건강은 급속도로 악화되었습니다. 쇠약해진 상태에도 불구하고 학대는 계속되었습니다. 죽음의 문턱에 다이르렀지만 납치범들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소년들은 인간의 이해를 초월하는 잔혹함을 보였습니다. 그들은 준코의 뼈가 부러질 때까지 때렸습니다. 다양한 도구를 사용하여 그녀의 몸을 훼손했고 그녀의 생명을 조금도 존중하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그녀에게 불을 붙이기도 했습니다. 준코는 상상도 할 수 없는 고통을 견뎌내야 했습니다. 소년들은 그녀에게 음식과 물을 주지 않아 더욱 약화시켰습니다. 그녀는 예전의 모습은 온데간데 없이 망가졌습니다. 그들은 사진과 비디오로 자신들의 극악무도한 행위를 기록했습니다. 소년들은 그녀를 인간이 아닌 그저 뒤틀린 쾌락을 위한 장난감처럼 취급했습니다. 준코의 인간성은 조금씩 짓밟혔습니다.
천구백팔십구 년 일월 사일 준코 후루타의 고통은 마침내 끝이 났습니다. 사십사 일간의 잔혹한 고문 끝에 그녀는 결국 숨을 거두었습니다. 납치범들은 콘크리트로 채워진 드럼통에 그녀의 시신을 유기하고 도쿄의 쓰레기 매립지에 버렸습니다. 준코의 실종은 처음에는 가출 사건으로 취급되었습니다. 그러나 가해자 중 한 명이 다른 범죄로 체포되면서 진실이 밝혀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신문 과정에서 준코의 감금과 살해에 대한 끔찍한 세부사항을 자백했습니다. 경찰은 철저한 수사에 착수했습니다. 결국 준코의 시신이 담긴 드럼통을 발견했습니다. 이 사건은 온 국민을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준코 후루타 납치 살해 사건의 재판은 세간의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범행 당시 모두 미성년자였던 소년들은 살인과 납치 혐의로 기소되었습니다. 그들의 범행이 잔혹했음에도 불구하고 사법 시스템이 사건을 처리하는 방식은 많은 사람들을 분노하게 했습니다. 주범인 미야노 히로시는 징역 이십 년형을 선고받았습니다. 나머지 공범들은 사 년에서 십칠 년까지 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이러한 형량은 범죄의 중대성에 비해 가볍다는 비판을 받았습니다. 국민들은 사법 정의가 실현되지 않았다며 분노했습니다. 준코의 가족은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들은 범죄의 잔혹성을 반영하는 더 무거운 처벌을 원했습니다. 가벼운 형량은 사법 시스템이 딸을 보호하는 데 실패했다는 메시지를 전달하는 것과 마찬가지였습니다. 이 재판은 일본 소년 사법 시스템의 문제점을 여실히 보여주었습니다. 준코 후루타 사건은 일본 사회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청소년 범죄의 어두운 현실과 사법 시스템의 허점을 드러냈습니다. 국민들은 가벼운 형량에 분노하며 준코를 위한 정의를 요구했습니다. 이 사건은 여성에 대한 폭력 문제에 대한 관심도 불러일으켰습니다. 준코의 끔찍한 경험은 여성에 대한 더 나은 보호와 폭력 범죄에 대한 더 강력한 처벌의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이 사건으로 인해 데이트 폭력에 대한 전국적인 논의가 시작되었습니다. 여론의 비판에 따라 법 개정 요구가 빗발쳤습니다. 소년 사법 시스템을 재평가하고 중대한 범죄를 적절히 다룰 수 있도록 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아졌습니다. 이 사건은 준코와 같은 피해자들에게 정의를 실현할 수 있는 시스템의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
형기를 마친 준코 후루타 살해범들은 석방되었습니다. 주범인 미야노 히로시는 사기 혐의로 다시 체포되었습니다. 오구라조는 폭행 사건에 연루되었습니다. 석방 후 그들의 행동은 반성의 기미가 보이지 않았습니다. 소년들은 사회에 다시 적응하려고 노력했지만 과거에서 벗어날 수 없었습니다. 그들은 사회의 비난에 직면했고 정상적인 삶을 살기 위해 고군분투했습니다. 준코의 가족은 그들의 지속적인 범죄 행위와 책임 회피에 분노했습니다. 가해자들이 개심하지 않았다는 사실은 불의함을 더했습니다. 처벌할 뿐만 아니라 교화할 수 있는 사법 시스템의 필요성을 다시 한번 강조했습니다. 소년들이 사회에 적응하지 못하는 모습은 그들의 행동이 얼마나 오랫동안 영향을 미치는지 보여주는 암울한 단면이었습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준코 후루타에 대한 기억은 사람들의 기억 속에서 희미해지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가족은 딸을 잃은 고통 속에서 살아가야 했습니다. 그들은 준코를 단순한 피해자가 아닌 사랑하는 딸이자 누이로 기억했습니다. 그녀의 가족은 그녀의 기억을 이어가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했습니다. 그들은 딸의 이야기를 공유함으로써 이와 유사한 비극이 다시는 일어나지 않기를 바랐습니다. 그들은 세상 사람들이 준코와 그녀가 겪은 고통을 기억하고 연민과 정의의 필요성을 잊지 않기를 바랐습니다. 준코의 이야기는 범죄의 끔찍함과 약자를 보호하는 것의 중요성을 보여주는 본보기입니다. 그녀의 가족의 노력으로 준코는 잊히지 않았습니다. 준코 후루타 사건은 근본적인 변화의 필요성을 보여주는 강력한 증거입니다. 준코 후루타의 비극적인 이야기는 일본 사회에 지울 수 없는 흔적을 남겼습니다. 이 사건은 피해자를 보호하고 가해자가 합당한 처벌을 받도록 하기 위한 법 개정의 필요성을 보여주는 상징이 되었습니다. 이 사건으로 인해 변화를 요구하는 목소리가 높아졌습니다. 청소년 범죄 및 여성에 대한 폭력과 관련된 법률을 강화하기 위한 노력이 있었습니다. 준코의 이야기는 이러한 개혁을 이끄는 원동력이 되었으며 이러한 극악무도한 행위에 적절히 대응할 수 있는 사법 시스템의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
그녀의 유산은 사회적 인식과 개입의 중요성도 강조합니다. 약자를 보호하기 위해 경계하고 적극적으로 나서는 공동체를 요구합니다. 준코의 이야기는 우리 모두에게 이러한 비극을 예방하기 위해 해야 할 일이 있다는 것을 상기시켜 줍니다. 준코 후루타는 단순한 피해자가 아닌 변화를 위한 촉매제로 기억되고 있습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더 정의롭고 따뜻한 사회를 만들기 위한 노력에 계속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